응?
안녕하세요. 바누TV의 입니다.
바보 진우
오늘은 가 뭔지에 대해 알아볼 텐데요.
바보 진우
여기서 라는 단어는 바보와 진우의 합성어입니다.
바보 진우
자,
즉, 가 라는 뜻입니다.
진우 진우 바보
이런 거 만들지 마.
도움이 되셨다면 꺼무위키에 바보케인을 검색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
이상한 걸 만들었어.
멕시코 치클처럼 부드럽게 말해요. 롯데껌처럼 향기롭게 웃어요.
에이씨. 팬데는 46초부터 16은 뭐야? 어? 아니, 46초부터 16은 뭔 소리야?